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윤원준입니다. 오늘은 가슴 수술을 언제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언제부터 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언제까지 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언제 하는 것이 가장 적절한 시기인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믿고 보는 미고TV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사실 가장 많은 나이는 20대 한 28, 9? 그때부터 35세 사이가 제일 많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25세 전후 또는 40세 전후. 20대 후반에부터 수술이 증가하는 이유는 여력이 좀 생겼을 때 접근할 수 있는 수술이어서 그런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이고요. 최근에는 40대 후반, 50대에서도 뜻하지 않게 숫자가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. 어느 정도 나이가 드신 다음에 인생에서 버킷리스트 같은 저를 찾아오시는 경우가 최근에 한 1, 2년 사이에 꽤 많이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중년이 됐을 때 약간 자연스럽게 변화된 가슴이 아름다운 모습을 보일 때도 있고요. 또 어떨 때는 18세 전후에 그런 가슴 모양이 굉장히 아름다울 때도 있습니다. 평균적으로 봤을 때 20대 중반 전후에 조금 더 아름다운 모습의 가슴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. 어떤 시기에 수술하는 것이 가장 아름다우냐에 대한 문제에서는 이거는 시각적으로 또는 취향적으로 굉장히 다양할 수 있기 때문에 모두 다 좀 다양하게 시각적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유방 보형물을 사용해서 주로 가슴 확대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보형물을 사용하는 것은 완전한 성인이 된 다음에 사용할 수 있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완전한 성인이 된 이후에 가슴 수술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제가 나이 연세 많이 드신 분은 70 드신 어르신까지도 제가 수술을 해드려 봤습니다. 즉 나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정신적으로 얼만큼 이 사람이 만족감을 가질 수 있느냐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상당히 큰 만족감을 간단한 수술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. 보형물이 손상이 되지 않고 잘 보존이 되고 있다면 굳이 나이가 드셨다고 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. 다만 나이가 드셨는데 갑자기 살이 빠진다든지 갑자기 이상한 노화가 진행이 돼서 모양이 많이 변형이 된 경우에는 수술을 다시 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, 일반적인 경우에는 10년이 됐건 20년이 됐건 보형물의 손상이 없다면 계속 가지고 있어도 된다라는 것이 정설입니다.
가슴 수술의 최적의 시기는 내가 원할 때입니다. 그 시기가 바로 수술에 가장 적합한 시기이지 어느 나이대가 시기가 가장 적합한 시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도움이 되셨습니까? 믿고 보는 미고TV 많은 구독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.